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특별한 주제, 바로 아름다운 단풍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단풍은 단순히 붉고 노란 나뭇잎, 그 이상으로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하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지금부터 단풍의 다채로운 매력 속으로 함께 빠져볼까요? 단풍은 기온 변화에 민감한 활엽수들이 추운 겨울을 대비하기 위해 잎의 색깔을 바꾸는 현상입니다. 잎 속의 엽록소가 파괴되면서 숨겨져 있던 다양한 색소들이 드러나게 되죠. 이 과정에서 붉은색을 띠는 안토시아닌, 노란색을 띠는 카로티노이드, 갈색을 띠는 탄닌 등이 나타나 다채로운 단풍의 색깔을 만들어냅니다. 단풍의 색깔은 나무의 종류, 햇빛의 양, 토양의 성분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같은 지역에서도 매년 다른 풍경을 연출합니다. 단풍은 단순히 시각적인 즐거움을 넘어 우리에게 다양한 영향을 줍니다. 먼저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울긋불긋한 단풍의 풍경을 바라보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통해 심리적인 안정을 얻는 것은 현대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가치를 지닙니다. 또한 단풍은 창의력을 자극합니다. 예술가들은 단풍의 아름다움을 영감의 원천으로 삼아 다양한 작품을 창작해왔습니다. 단풍의 다채로운 색감과 섬세한 변화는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단풍은 계절의 변화를 느끼게 해줍니다. 단풍이 물드는 시기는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이며 겨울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단풍을 통해 우리는 자연의 순환을 느끼고 시간에 대한 감각을 되새기며 삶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단풍을 감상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단풍 명소를 방문하여 직접 눈으로 즐기는 것입니다. 전국 각지에는 아름다운 단풍을 감상할 수 있는 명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산, 공원, 강가 등 다양한 장소에서 각기 다른 매력의 단풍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단풍 명소에서는 단풍 구경뿐만 아니라 다양한 문화 행사와 축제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사진을 찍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름다운 단풍의 순간을 사진으로 기록하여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습니다. 훌륭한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빛, 구도, 초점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자신만의 개성을 담아 특별한 사진을 만들어 보세요. 단풍을 주제로 그림을 그리거나 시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단풍의 아름다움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표현해 보세요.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 단풍에 대한 더욱 깊이 있는 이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단풍을 더욱 특별하게 즐기기 위한 팁도 있습니다. 먼저 단풍 시기를 미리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풍은 기온 변화에 따라 시기가 달라지므로 미리 정보를 확인하고 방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각 지역의 단풍 절정 시기를 확인하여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날씨를 고려하여 옷차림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을 날씨는 변덕스러울 수 있으므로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어 체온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따뜻한 물이나 음료를 준비하여 추위를 대비하는 것도 좋습니다. 편안한 신발을 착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단풍 명소를 걷고 즐기기 위해서는 편안한 신발을 신는 것이 필수입니다. 굽이 높거나 불편한 신발은 피하고 걷기 편한 운동화나 등산화를 착용하세요. 마지막으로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세요. 산행 시에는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무리한 산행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낙엽으로 인해 미끄러울 수 있으므로 주의해서 걸으세요. 쓰레기를 버리지 않고 자연을 보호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단풍 명소들을 몇 군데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내장산 국립공원입니다. 내장산은 붉은 단풍으로 유명하며 특히 내장사 주변의 단풍 터널은 절경을 자랑합니다. 두 번째는 설악산 국립공원입니다. 설악산은 웅장한 산세와 어우러진 다채로운 단풍으로 유명하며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 단풍을 감상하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북한산 국립공원입니다. 북한산은 서울 근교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으며 다양한 등산 코스를 통해 단풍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지리산, 팔공산, 계룡산 등 전국의 많은 산과 공원에서 아름다운 단풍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단풍은 우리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단풍 구경을 하며 사진을 찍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혼자서 단풍을 감상하며 사색에 잠기는 것도 좋습니다. 자연 속에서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며 삶의 여유를 느끼고 새로운 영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풍은 우리에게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게 해주고 삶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는 소중한 선물입니다. 올가을 아름다운 단풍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